너무 그런 음악을 많이 해, 했나? 아니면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감성 hiphop, 감성 hiphop이라는 거는 약간 발라드 hiphop? 막 현악기 막 가득하고 막 아, 네가 보고 싶어, 너 때문에 난 사랑에 메말라, 약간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그 음악을 뜻하는 거라는 인식이 있어가지고 그 말이 붙는 거는 조금 많이 황당하기도 해요.
미워.
사실. 그, 그리고 저희가 어, 전역을 하고 나서 보여줬던 행보가 음, 세 곡이 타이틀이 연락 좀 자주 해, 그리고 대인, 지금 테이크아웃인데, 그래도 뭐 오히려 팝적이고 세련된 쪽으로 갔는데 감성 hiphop 쪽, 아, 감성 hiphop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게 조금 탐탁치 않긴 했어요.
좀 그랬다, 노래.
그냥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 틀렸기 때문에 감성 hiphop이라는 게.
다음에 그 소리가 안 나오게 노래를 만들 거예요.
글쎄요, 그게 저희는 항상 fre, fresh함을 많이 추구를 하려고 해요. 옷 입는 것부터 비주얼부터 그리고 음악도 랩도 항상 최신 스타일에 맞춰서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니 노력한다기보다 이제 저희도 이제 계속 체크를 하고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고 있는데, 음, 조금 어, 어쨌든 저희가 앨범을 내주는 곳은 아이돌도 섞여 있, 소속돼 있고 그런 좀 많이 메이저 회사예요, 생각보다는.
원래 멋있.
그래가지고 저희가 사실 타이틀곡을 진행을 할 때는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타이, 되게 대중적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만 너무 판단해 주시기보다는, 저희 색이라고 판단해 주시기보다는 이제 또 그 안에서는 또 그만큼 저희가 하고 싶은 거 하니까 뭐 다른 곡들도 많이 들어봐 주시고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르샤 씨 있었고, 시크릿의 송진 씨 있었고, 또 메이슨 더 소울 씨 있었고, 우드페이퍼의 쿤타 씨 있었고.
쿤타. 거의 모든 타이틀을 음. 보컬분들이랑 해가지고.
네. 장점은 이제 뭐 완전 더 새롭고 좀 다른 음악을 이제 저희가 생각할 수 없는 색깔 혹은 저희가 원하는 색깔을 내주실 수 있는 분을 찾으니까 뭐 그런 점을 채워줄 수 있는 건 장점인데, 단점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그게 아까 뭐 말씀드린 이제 저희 이미지 같은 게 될 수도 있고, 이제 남의 힘만 얻어서 곡을 만드는 팀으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같이 방송을 하기가 힘들죠. <laughs> 같이 다녀야 되니까요.
일 분 일 초 매 순간 너의 생각 언젠가 말하겠지만 장난처럼 시작한 관계가 이젠 내 전부야. 무뚝뚝하게 굴지만 넌 내 맘을 밝힐 전구야. 우리 멀리 떨어져도 난 널 찾아갈 변우야. I love you. You're my sunshine. 난 너뿐인 걸. 넌 내 전부.
다 줄게, 아낌없이 줄게. 너를 사랑할래. 네가 행복하게 달콤한 네 향기 계속 내 곁에 머물러줘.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용서해줘. 배로 갚을게. 다시 만날 수만 있다면 어떤 일이든 다 할 텐데.
아직도 그댈 잊을 수가 없어요. 그대 흔적은 지워지지.